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사랑스러운 둘째가 생겼거나 쌍둥이 자녀가 태어났을 때 누구나 가장 먼저 떠올리는 그런 차량인데요. 무슨 차인지 아시겠죠? 가장 완벽한 아빠의 차, 기아 더 뉴 카니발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8월 등록 2019년식 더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주행거리 65,000km고요. 신차 출고가는 무려 3,820만원이었습니다. 와, 연식, 주행거리 모두 좋은데요. 오늘 이 차량은 금액이 정말 너무 저렴합니다. 가뜩이나 늘어난 가족들 때문에 책임감이 막중한데 차에까지 금액을 많이 쓰게 되면 부담감이 너무 막중하잖아요. 제가 오늘 그 부담 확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본넷 부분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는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그릴 부분 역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관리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깨끗하고요. 휠은 반짝반짝한 19인치 크롬 휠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짐 없고요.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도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네요. 앞도어, 뒷도어, 커튼 패널 부분까지 문콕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이 차량에는 auto sliding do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동도 이음 없이 잘 되는 모습이고요. 실내 시트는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뒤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마찬가지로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는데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이음 없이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카니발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4열 시트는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가 격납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쪽 가니쉬 부분도 긁히기 쉬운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쿼터 글라스 뒷유리, 앞유리, 뒷도어, 앞도어까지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 깨짐 없는 모습입니다. 앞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네 바퀴 모두 동일하게 50% 정도 남아있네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특히 휠 컨디션, 타이어 컨디션까지 좋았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이 차량은 외판 몇 군데 교체와 하부 미세 충격이 있었던 차량인데요. 구조에는 전혀 영향이 없는 부분이라 주행 안전이나 성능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성능 점검에서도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어 사고 이력 없음으로 체크될 정도로 실사용에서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컨디션 보유하고 있을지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탑승해 있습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실내는 아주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가 반겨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특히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더욱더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반대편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사용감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에는 2구 컵홀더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확인할 수 있고요. USB 충전 단자, 이 아래쪽에는 귀여운 수납 공간까지 보여지네요. 도어 트림 쪽에는 컵홀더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auto sliding door 버튼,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전체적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도어 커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따로 싸제로 이것도 귀엽게 달아놓으셨네요. 3열 공간도 2열 좌석을 따로 앞으로 당긴 것도 아닌데 이렇게 충분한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2구 컵홀더와 USB 충전 단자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쿼터 글라스 쪽에 도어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처럼 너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한 차량답게 좋은 관리 상태가 아주 눈에 띄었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운전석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오염 보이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또한 흠집, 오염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손에 직접 닿는 핸들 부분 또한 사용감 없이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3.5인치 고급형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65,724km 주행했습니다. 천장에는 LED 룸램프 밝게 비추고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auto sliding door 버튼 보여주고 있습니다.
ECM 룸미러도 흠집 깨짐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내비게이션은 8인치 유보 스마트 내비게이션 적용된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네요. 센터페시아의 각종 버튼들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보여지고 있고요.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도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에코 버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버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 버튼 보여지고요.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 확인되네요. 2구 컵홀더 보여지고요. 스마트키는 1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armrest 부분 역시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최상의 관리 상태와 딱 좋은 주행거리 더 뉴 카니발 보셨습니다. 나가서 정리 한번 더 해드릴게요. 2019년식 더 뉴 카니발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주행거리 65,000km로 중고차로 구매하시기에 딱 좋은 주행거리고요. 신차 출고가는 무려 3,820만원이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1,699만원입니다. 카니발 하면 가족을 위한 차잖아요. 가족을 위해서 차값은 조금 절약하시고 더욱더 많은 추억을 쌓기 위해서 여기저기 다녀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